전여빈 씨 주연의 범죄 로맨스 드라마 착한 여자 부세미. 극중 그녀는 시한부 재벌 회장과 계약 결혼을 통해 부세미라는 이름의 새로운 인생을 꿈꾸는 영란을 연기했는데요.
앞으로 삼 개월 동안 사용하실 이름입니다.
제가 부세미예요. 희망 한 톨이 없었던 친구가 뭔가 부세미라는 삶을 만나게 되면서 이 친구가 그동안 중요하다고 여겼던 것들이 뭔가 전환되어가는 그런 계기들을 맞이하게 됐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드라마적으로도 잘 보일 수 있고 또 배우로서는 외적으로도 두 가지 표현이 이제 가능한 삶을 보여주는 캐릭터라서 좀 표현적으로도 욕심이 났던 것 같습니다.
재벌 회장의 개인 경호원 역을 맡은 만큼 강도 높은 무술 훈련까지 소화했다는 그녀.
영란이에게 총이 좀 중요한 도구로 나오는데 제가 다행히 영화 낙원의 밤에서 사격 연습을 꽤나 열심히 했었었어요. 그래서 총소리를 좀 두려워하는 것도 없는 편이고 반동도 좀 안 무서워하거든요. 그래서 좀 그 도움을 받았던 것이 있고, 그리고 경호원으로서의 무술은 저희 이제 서울 액션 스쿨 이제 무술 감독님과 그리고 또 대역을 해주시는 이제 배, 액션 배우님들께서 많은 도움을 주셨던 것도 있고요. 제가 할 수 있는 역시 열심을 그냥 온 악을 다 <laughs> 바쳐서 그냥 그 한 동작을 따라 하려고 노력하는 게 저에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었습니다.
게다가 극중 재벌 회장 가성호를 연기한 대선배 문성근 씨와 연기 호흡까지 펼쳐야 했죠. 이렇듯 캐릭터의 다양한 면모를 보여줘야 하는 주인공으로 활약하게 된 전여빈 씨. 데뷔 십여 년 만에 처음 맡은 단독 주연 타이틀. 부담감은 없었을까요?
타이틀롤이라고 이제 기사가 이렇게 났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더 책임감을 가져야 되는 자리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, 물론 책임감은 배로 갖고 있지만 더 열심히, 더 기쁘게, 더 순수하게 이 작품에 뛰어들려고 그냥 여지껏 그래왔던 것처럼 열심히 했습니다.